안녕하십니까. 슈나이더 일렉트릭 전력사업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송정현 매니저입니다. 어, 제가 오늘 공유드릴 내용은 글로벌에서 디씨 배전과 관련해서 일어나고 있는 트렌드와 디씨 배전에 대한 장점, 그리고 구성 방법과 사례에 대한 내용으로 공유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많은 기업에서 노력하고 있으며 알이백을 위해 이 신재생 에너지의 전환이 가속화됨에 따라 이 직류 전기를 수송할 직류 배전망의 필요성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구축되고 있는 이 직류 배전망은 교류 배전망을 변형한 형태라 이 전력망을 안정화를 하는 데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최근 디씨 배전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전통적인 에이씨 배전 시스템과 앞으로 나아가게 될 하이브리드 에이씨 디씨 배전 시스템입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이 에이씨 전력을 발전해서 에이씨 배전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게 될 경우 디씨 부하에 개별적으로 디씨로 변환해 줄 수 있는 에이씨 디씨 컨버터를 사용을 해야만 합니다. 아, 이렇게 될 경우 에너지 효율이라든지 전력 품질이 좋지 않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아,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보완을 하고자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하이브리드 에이씨 디씨 배전 시스템으로 옮겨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디씨 부하는 높은 용량의 에이씨 디씨 컨버터를 통해 디씨 배전을 구축을 해서 feeding을 하게 될 것이고, 에이씨 부하는 기존 에이씨 수변전 설비들을 통해서 전력 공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었을 경우에 이 디씨 변환을 한 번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에너지 효율도 증대가 될 것이고 이 에이씨 계통의 전력 품질 또한 크게 개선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디씨 배전을 구축을 하게 될 경우 어떠한 부분이 크게 개선이 될 것인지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흔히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는 전자기기 충전기, 뭐 모니터, 엘이디 조명 모두 다 이백이십 볼트 에이씨를 받아서 결국은 디씨로 변환을 하죠. 이때 발열도 많이 발생하고 에너지 손실도 많이 발생합니다. 즉 디씨 배전을 하게 되면 이러한 변환 과정이 필요 없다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전력전자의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부하가, 어, 부하 제어가 용이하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터를 직위기동을 하는 것보다 인버터로 운전을 하는 것이 부하의 제어에 용이하면서 보다 더 높게, 어, 효율성을 가지고 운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씨 회로든 디씨 회로든 전기는 모두 다 위험합니다만 굳이 따지자면 위험성은 디씨와 비교를 했을 때 에이씨가 약 다섯 배 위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디씨 이백이십 볼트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에이씨는 실효치로 표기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백이십 볼트가 아닌 삼백십 볼트가 될 것이고 peak to peak는 육백이십 볼트가 되기 때문에 사람에게 가해지는 전압이 디씨 대비 약 세 배 더 높은 전압인 거죠.
또 다른 이유로는 디씨와 같이 극성이 하나면 근육의 이완이나 수축 중 둘 중에 하나만 되겠지만 교류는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초당 백이십 번 바뀌기 때문에 그만큼 근육의 이완이나 수축이 자주 발생하게 될 거고, 이로 인해서 심장 근육이 정상적으로 뛰지 못해 심장마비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신재생에너지는 결국은 디씨로 발전이 되게 되는데, 이때 주로 사용하는 에이씨 전압으로 변환을 하기 위한, 어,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신재생에너지에 디씨 배전 시스템을 적용을 시키면 전력 변환 감소로 에너지 효율이 약 십 퍼센트 향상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전력 변환 장치인 에이씨 디씨 컨버터를 구축함으로써 일부 에이씨 수변전 설비도 없어지기 때문에 수변전 설비의 기존 설치 면적비가 어, 삼십 퍼센트 정도 소형화되어서 큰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겁니다. 물론 trade-off 관계이지만 커다란 엘브이 스위치기어 대비 컴팩트한 에이씨 디씨 컨버터를 통해 전력 설비 설치 면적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소형화되게 됩니다. 어, 에이씨로 송배전을 하게 되면 이 표피 현상이라든지 유전체 손실, 코로나 손실에 의해서 효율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 디씨는 먼 거리에 디씨 송배전을 하게 되더라도 손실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디씨 계통을 구성을 하면 이 케이블 굵기를 감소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에이씨 계통에서 발생을 하는 이 표피 현상이 없어서 이 전류 밀도 향상으로 케이블 단면적을 약 삼십 퍼센트 감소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삼상이 아니기 때문에 케이블 길이도 대폭 감소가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구리 사용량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디씨는 주파수가 없어서 통신선의 유도 장애가 발생하지 않고 이 변환을 여러 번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전력 품질 부분에서도 크게 향상이 되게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전 세계적으로 이 에이씨 계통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신재생에너지나 전기 자동차 등 이 디씨 배전망의 필요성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이 에이씨 계통에 대한 어떤 제품 표준이라든지 설치 표준에 대한, 어, 정말 다양한 standard들이 마련이 되어 있지만 디씨에 대한 standard는 정말 미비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최근 Current 오에스와 같은 단체들이 디씨 standard를 정립을 하고 있습니다. Current 오에스는 슈나이더와 이튼이 함께 설립을 하였고요. 이 디씨 배전을 위한 standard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아이씨, 유엘 측에서 가입을 하였고요. 이 Current 오에스가 아이씨 그리고 안시 니마 측으로 표준화를 제공하게 되어서 이를 기반으로 디씨 배전 사업 개발을 하게 될 것이고, 전력기기 회사에서도 표준 제품을 개발하게 될 것입니다.
어, 현재 이 아이이씨 standard에서 Current OS 내용에 대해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에스와이씨 엘브이디씨가 Low Voltage Direct Current and Low Voltage Direct Current for Electricity Access인데 현재 다양한 working group으로 함께 표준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전기설비 기술위원회인 Technical Committee 티씨 육십사 부분에서도 이 working group으로 검토 중에 있고요. 더 나아가서 엔이엔인 네덜란드 전기협회에서는 이미 Current 오에스를 채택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향후 빠르면 삼 년 또는 오 년 안에 Current OS standard가 이 아이이씨 standard에 접목이 되게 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높은 가능성으로 DC 관련 표준들이 케이씨뿐 아니라 각 국가에 반영이 되게 될 것입니다. 어, Current 오에스에서 정의를 하고 있는 standard는 이 Protection Zone, Voltage Level, Voltage Drop Control 등 이 DC 배전에 대해 중요한 부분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Protection Zone은 DC 배전 계통에서 고장 전류를, 고장 전류에 대한 범위를 기준으로 구분을 한 다음에 존 영부터 존 사까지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존 영이 가장 위험한 구역이고요. 숫자가 올라갈수록 안전한 구역입니다. 즉, 존 사가 이 사람이 일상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구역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디씨는 영전이가 없기 때문에 전력을 차단을 하기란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고장전류 발생 시 안전하게 차단을 할 수 있는 이 에스에스씨비, Solid State Circuit Breaker의 솔루션이 필요하고요. 이 해당 전력기기는 어, 지금 현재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에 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voltage level 부분을 보시면 이 저압 계통에서 에이씨는 천 볼트 이하, 디씨는 천오백 볼트 이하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씨는 이백이십 볼트, 뭐 삼백팔십 볼트, 사백사십 볼트 등 표준화되다시피 해당 전압 영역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DC 전압 레벨 같은 경우는 이 Current 오에스에서 오랜 기간 다양한 산업군 그리고 정말 다양한 전압 range로 시험을 한 결과 가장 안정적이고 안전한 전압 레벨이 삼백오십 볼트와 칠백 볼트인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nominal voltage를 삼백오십 볼트와 칠백 볼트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voltage drop은 이 DC 계통을 꾸리기 위한 이 에이씨 디씨 컨버터가 병렬로 운전되기 위한 조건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발전기나 변압기가 병렬 운전을 하기 위한 조건이 있는 것처럼 이 에이씨 디씨 컨버터가 병렬 운전을 하기 위한 조건이 바로 drop 제어 영역입니다. 어, 그리고 간단한 디씨, 어, 간단한 DC 구성도입니다. 이 에이씨 디씨 컨버터들을 병렬로 운전을 해서 어, DC busway에 전력을 싣습니다. 이 신재생 에너지원을 디씨로 묶어서 이 배터리 에너지 storage 시스템에 에너지를 충전을 하면서 이 신재생 에너지로 DC 부하에게 전력 공급을 하게 됩니다. 최대한 신재생 에너지와 배터리 에너지를 이용하고 부족할 경우에는 이 컨버터를 통해서 전력 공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가 이 DC grid에서 넘치게 되면 어, bidirectional converter, 즉 양방향 컨버터를 통해서 AC 계통으로 에너지를 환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산업군 부하로 왔을 때도 용접기, 뭐 산업용 로봇, 그리고 DC 부하이기 때문에 이 DC 전력으로 공급이 가능하고요. 이 추가적인 부하를 확장을 할 때도 기존 AC 시스템 대비 보다 더 수월하게 확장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전기차 생산 공정 중에도 어, 뭐 press shop부터 body shop, paint shop, assembly shop에도 DC 부하인 용접기, 산업용 로봇, DC 모터 등이 많이 있기 때문에 DC 배전을 적용하였을 경우에 보다 더 높은 효율로 설비들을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제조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이 formation aging 공정에서 어, 아시다시피 배터리는 디씨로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현재는 이제 배터리가 원하는 DC 전압으로 맞춰주기 위해 개별 부하에 이 에이씨 디씨 컨버터와 DC 디씨 컨버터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이렇게 되었을 때 이 변환 손실도 많이 발생하게 될 것이고 전력 품질이나 노이즈도 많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래서 효율을 개선을 하고자 앞으로 대용량의 이 에이씨 디씨 컨버터를 통해 직류 배전을 구축함으로써 변환 효율도 높이고 이 방전되는 배터리 에너지로 다른 배터리에 충전할 수 있는 에너지로 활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DC 배전을 구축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쭉 살펴보면 이 에이씨 디씨 컨버터, Solid State Circuit Breaker, 그리고 전통적인 기계식 차단기, mechanical circuit breaker 등을 통해서 DC 배전을 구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C 배전 몇몇 사례를 공유를 드리면 이 아람코은행 빌딩과 이 사이언스파크 단지 내 전기차 충전소, 그리고 네덜란드에 있는 엔 사칠공이라고 하는 이 고속도로에 이 DC 배전을 구축을 했습니다. 먼저 아람코 은행 빌딩 같은 경우는 이 빌딩 전체가 DC 배전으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 어, 여기 제가 직접 다녀왔었는데요. 이 층 규모의 건물에 이 전력 케이블이 인입하는 순간 이 에이씨 디씨 컨버터에서 이 디씨로 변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배터리 에너지 storage 시스템과 solar panel을 설치를 해서 이 신재생 에너지로 활용을 해서 이 한 달의 전기 요금이 거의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무용 건물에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 어, 두 번째 사례는 이 에이에스알이라고 하는 네덜란드 사이언스 파크 단지입니다. 어, 여기에 이 전기차 충전소 공간을 모두 다 디씨로 배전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DC 배전을 하였기 때문에 전력 변환 효율도 좋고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 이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어, 세 번째 사례도 제가 직접 다녀왔었는데요. 이 네덜란드의 엔 사칠공 구역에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디씨 배전을 해서 가로등 조명 설비와 신호 시스템 그리고 안내 표지판 등의 이 전력 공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고속도로 중간중간에 substation이 있었고 도로 양쪽 끝에 태양광 발전 설비가 오 킬로미터 가까이 구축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태양광 설비가 또 일석이조의 효과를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이 신재생 에너지뿐만이 아니고 방음벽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해당 고속도로의, 어, 구간에 기존 대비 약 십 퍼센트 이상 에너지 절감, 어, 효과뿐 아니고 이산화탄소 배출 또한 약 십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초기, 초기 투자 비용인 카펙스 측면에 있어서도 케이블 고리 사용량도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줄였습니다. 어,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어, 이미 각 사업장에서 효율을 향상시키는 많은 작업들을 하시고 계실 텐데 추가로 효율을 더 높이고 이 넷 제로를 달성하기 위한 하나의 솔루션으로 디씨 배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에이씨 배전에서 개별 변환 장치 대비 높은 용량의 변환 장치를 구축을 하였을 때 더 낮은 손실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크 전력 또한 이 신재생 에너지와 이 배터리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디씨 배전을 구축을 하게 되면 이, 어, 에너지 사용량을 대폭 감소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에너지 효율 향상에 기여를 하게 될 거고 이 구리 원자재 사용도 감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속 가능성 사업 부분에 있어서도 한 발 앞서게 될 것입니다. 어, 지금부터 이 디씨 관련 기술들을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과 함께 내재화할 수 있다면 앞으로 또 다른 큰 경쟁력을 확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